요즘 배춧값이 하도 비싸다보니 금배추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가을 배추가 출하되기 시작했는데도 가격은 기대만큼 떨어지지 않고 있어 가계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하초희 기자입니다.
해발 600여 미터, 13,000여 제곱미터 넓이의 밭에서 가을 배추 수확이 한창입니다. 그런데 수확하는 것보다 버리는 게 더 많습니다. 지난달까지 계속된 여름 무더위에 배추가 제대로 크지 못한 겁니다. 수확되지 못하고 버려진 배추입니다. 병에 걸려 속이 제대로 여물지 않았고 군데군데 썩은 자국도 보입니다. 정성껏 농사를 지은 농민들은 하늘이 야속하기만 합니다.
배추 생육이 부진해갖고 뿌리가 제대로 내리질 못하고 계속 그러다 보니까 바이러스도 지금 심하고 뿌리 썩은 병도 지금 심해갖고 20%도 지금 출하될 게 지금 없다고 보면 됩니다.
농촌의 한 마트입니다. 배추엔 선뜻 손이 가지 않습니다. 수확이 줄면서 가격이 크게 오른 탓입니다.
겉절이를 지금은 아예 못 해 먹어요. 너무 비싸서. 김장 원래 어머님이랑 같이 했는데 올해는 저희도 이렇게 비싸면 못하지요.
지난달 말 기준 전국의 배추 소매 가격은 한 포기에 평균 9,000원이 넘었습니다. 평년보다 2,000원 이상 올랐습니다. 배추값을 안정시키기 위해 중국산 배추 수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대형마트에서도 산지 직송 등을 통해 소비자 부담 줄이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최대한 그거에 대비해서 많이 그 수량을 맞춰보고 있지만 아직 좀 작황 상황이 좋지 않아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정부는 올해 김장을 예년보다 한두 주 정도 늦추는 것이 보다 현명한 소비가 될 것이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하초희입니다.